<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나주시 동수동입니다. 오늘은 드론 촬영하는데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나주 혁신도시 옆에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정식 명칭은 나주혁신 산업단지고요. 거기 끝쪽에 있는 코너 땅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영산포 나주 외곽 지역이죠. 영산포 바로 옆에 있는 나주혁신 산업단지 초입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거리에 있는 코너 땅이에요. 여기는 이제 나주혁신도시에서 한전이라든지 아니면은 국립목포대학이라든지 큰 업체들이 제법 입주를 해 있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나주 일반산업단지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입지 조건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제 생각 여기가 지목이 답이고 자연 녹지예요. 아무래도 조금 제한되는 업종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근데 면적은 4,968제곱. 이 사거리 녹색 부분, 우측 아래 부분이죠. 딱 보이는 그 지역이고요. 구면적으로 한 1,500평 정도 되는 면적이다 보니까 상당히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면적은 될 것 같습니다. 교통이 좋다 보니까 여기 나주 일반 산업단지라든지 아니면은 혁신산업단지를 들어가는 초입 부분 코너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사용할 수 있는 용도는 상당히 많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주 혁신도시에서 다시면까지 이어진 고속화 국도도 있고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요. 용도는 이제 제가 추천 용도를 굳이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위치는 다 나주 혁신도시 이 근처에 일하신 분들은 위치는 너무 잘 아실 거예요. 매매 가격은 3.3제곱당 55만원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도로 4차선 도로 붙은 지역 토지 옆에 좀 구거가 크게 있더라고요. 구거가 크면은 좋은 면도 있죠. 근데 이제 공사하려면 돈이 좀 필요하니까 추가 비용이 드니까 그건 단점은 단점인데, 그래도 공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진입로는 충분해요. 충분히 진입한 데는 문제 없지만은 구거가 좀 넓게 되어 있어서 그건 좀 단점으로 보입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나주시 동수동이고요. 면적은 4,968제곱, 지목은 답 자연녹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녹색 땅이 저희들 물건입니다. 매매 가격은 3.3제곱당 55만원이고요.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